안녕하십니까. 광주시의회 의원 이은채입니다. 본 의원이 발의한 의안번호 제이천육백십삼 호 광주시 장애인 문화예술 활동 지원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정 이유는 장애인의 문화예술 교육의 기회를 확대하고 장애인의 문화예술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 그 지원 근거를 마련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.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삼 조의 장애인 문화예술 활동 지원을 위한 시책 추진을 규정하였고, 안 제오 조의 관련 지원 사업을 정리하였으며, 안 제육 조에는 장애인 문화예술지원센터 설치 및 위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제안, 제, 제정안 주요 내용을 말씀드렸으며, 기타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